응? <laughs> 보세요, 제말 듣죠. 아말안 아, <laughs> 듣는데요? <laughs> 길이 되게 복잡한 것 같아요. 예, 네, 무조건 길이. 올라가는 게 아니구나. 아, 근데, 길이. 어. 근데 오늘 그 약속한 대로 어, 오늘 제가 식사를 뽑니다. 어, 만개 이상 <laughs> 터지면요. 아. 예, 그래 잘하고 있어요, 지금. 담이다, <laughs> 임마. 식사는 제가 제공해 드려야죠 우리 두분 오늘 시간이 또 낮은 낮보 네, 낮습니다. 네. 음. 어, 목소리가 또 너무 좋다. 네. 이런 목소리로 뭐, 야, 이 개새끼야. 이런 목소리 <laughs> <laughs> 그건 그것도 험악한 그 건달 조복보다 더 무서워 진짜. 로알로 아, 진짜로. 아, 우리가 막 건달들이 야이막욕막 쌍욕보다는 뭐눈깔이뭐 무슨 먹물을 뽑아 이런 거보다 그냥 마지막 에 마지막 에야이개새 끼야 <laughs> 진짜 무서워 진짜로 진짜 무서워 수지아 <laughs> 우리 드로트 키 별풍 했기만 산다 등 화이팅 우리 드론이 화이팅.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우리 빵나님 화이팅 짱나님 화이팅 케개 좋았어 좋았어 점점 저에게 적은데 가고 있어 아, <laughs> 자. 얼굴 가좀 보고 보고. 아. 얼굴은 지쳤다고. 아까부터 안 보여, 이제. 사라 면전은 다들 어디 계세요? 본 면전인데? 아, 저는 집에 있을 것 같아요. 집에 부모님 다 같이 사시는 거세요? 네. 아 좋겠다. 아는 이제 고양이 부산에 가고아 부산이 고양이세요? 응, 응. 아 그럼. 오. 제가 또말씀드리지 모르지만 제가 또 외동이에요, 그래가지고. 아참이 외동은 무조건 귀하게 자랐을 거란 그런 막 참. 음. 정말 그 가히 깨버리는. 어. 음. 디지게 맞고 자랐거든요. 형제이이 어떻게 된다고 죠 저는 오빠 있어요. 아 오빠? 네. 오빠. 어떻게 명절에도 방송 하세요? 해야죠 저도. 어. 부산 가서. 부산 가서 떡국도 때리고. 어 부산 야방. 가서 야방도 때리고. 어. 저번 추석 때도 그렇게 했었거든요. 음. 부산에서. 아이 먹고, 먹고 살아야 먹고 살아야 제가 정말 그 나이가 이제 서른 이제 한살두달 됐는데 어 설날에 가감하게 시청자분들에게 네. 제가 세배로 올리겠습니다. 음. 세배하고 나면 일단 뭐죠? 세뱃돈예 알겠습니다. 어서 제가 베이스 보겠습니다. 항상 그세해덕담이라면 복 음. 새해, 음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지만 BJ 그에게는 새해 풍 많이 받으세요. 제일 좋은 복사입데 맞아요. 새해 풍 많이 받으세요. 저는 눈이 말하지만, 저 나중에 임종을 그 맞이할 때도, 저 풍으로 어. 맞이할 겁니다. 풍생풍사네요. 그렇죠. 풍인이에요 풍인. 풍잠바 풍장가, 풍신발. 여기 날씨 지금 춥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추워요. 어, 여기 집들이 다 고급, 고급지네요. 여기 송복동 음. 음. 제가 저번에 여기서 방송을 했거든요그 수많은 경비들에게, 경찰 분들에게 <laughs> 인사를 드리고, 자문을 구하고, 허락을 <laughs> <호라를> 받고, <laughs> 제가 이 휴대폰 들고 어. 저 인적 드문 곳을 제가 혼자 들어갔지 않습니까? 제가. 그 저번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어 저번에 그 우리 판이님 또 기부하셨던 그 기부금 아네 이것도 수많은 그 금액들 어 군용 마을이라는 곳에 고생가지고 저희가 라면 음. 십만원기부 박수. 딱딱딱딱. 근데 사실 그게 안 걸렸다. 아 왜요? 네. <laughs> 좋은 눈 들어왔는데 너무 경기를 많이 하시더라고. 아. 육좀 먹었어요. <laughs> 기발을 하다가, 어, 아. 또 아저씨한테 욕먹고. 네. 아휴, 추워. 근데 이제 계속 정상화상하고 있거든요. 음. 어, 우리 사장님 얘기야. 사장님! 네. 만약에 제가 집에서 인터뷰를 하다가, 네. 마지막에 물건을 판다. 네. 근데 한, 그게 한 단가 한 500원 미만으로. 아. 혹시 받고 싶은 거 뭐. 제가 지금 요즘에는 저거 하거든요. 그전그전 그전 아이템이 핫팩이었고. 네. 지금 아이템이 머리끈 있잖아요. 그 머리끈인데. 저가 아세요, 혹시? 그 찜질방, 이제, 그, 이거, 고리 같은 거 있잖아요. 말린 거, 전화 고리 같은 거. 아, 네네네. 그 머리끈. 하나, 이제 한 개요? 한 개에서, 한개 가지고, 천 원. 제가 개인기도 보여드리고. 어, 이렇게 하거든요. 하나, 천 원이면 비싸지 않아요? 근데 그래서 <laughs> 이제, 기본 <기포장> 플러스. <laughs> 제가 개인기 막 저한테 원하는 거 막. 아. 그때 커피숍에서 오로나미 씨도 한번 했었거든요. 아. 사람 많은 서 그런 것도 하고 원하 머리 거. 머리끈 괜찮죠? 어. 그런 것도 항상 잃어버리는 게 머리끈니까. 이 혹시 또 괜찮은 게 있으시다면? 음. 추천 한번. 뭐가 있지? 어. 어 파니 씨님께서 파니 씨님도 생일이시라고. 아, 네 생일님. 어. 아이고. 그러니까 파니님과 저와, 신기님과, 그 부모님께서, 네. 좀 비슷한 시기에. 어, 그렇죠. 그 그렇죠. 비슷한 시기에 그, 음. 이제 또 경쟁회를 뚫고 맞습니다. 그렇죠. 제가 나온 거죠. 그렇죠. 확실히. 같은 시즌에. 이제 약간, 춥다가 따뜻해질 때 있잖아요. 네. 3, 4월 달쯤에. 음. 사랑을 나누기 좋아요. 맞아요. 아, 그 때, 사랑 을 나누기 때는 제가 나온 거잖아요. <웃음> 그렇죠. <웃음>